안녕하세요. 자, 코로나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죠? 모든 아이들이 학교에 가지 못하고 학원에도 가지 못하고 심지어는 3명 이상이 모이는 데는 가지 못한다고 하니까 엄마로서는 24시간 꼬박 먹이고 재우고 또 심지어 놀아주기까지 해야 되니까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저도 아들이 3학년 때인가 신종플루가 유행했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갑자기 전염병이 도니까 학교 선생님들이 이렇게 체온계를 갖고 이제 교문에서 애들마다 이렇게 귀에다가 대는 체온계로 열을 일일이 재고 열이 나는 애들은 교문에서 바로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근데 저희 아들이 그 아주 초창기에 열이 나서 집으로 오게 됐어요. 그리고 학교에서 알려준 거는 그냥 치료받고 일주일 동안 학교에 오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당시는 지금보다 이제 훨씬 상황이 좋았는데요. 그거는 진단 시약은 없었지만 타미플루라는 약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열이 나면 학교 병원에 가서 이제 진료를 받고 검사는 그 당시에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이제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무조건 타미플루를 처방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을 받아서 약을 먹으면서 이제 일주일 동안 학교에 가지 않고 있다가 일주일이 지나고 열이 떨어지면 이제 다시 학교에 가는 그런 방식이었는데요. 아들은 처음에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전화도 왔어요. 야, 그거 어떻게 걸리는 거니? 하면서 이제 친구들이 전화를 와서 이제 아들이 막 이렇게 막 의시되면서 야, 너네도 학교 안 갈 수 있어? 이제 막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한 하루 이틀 지나고 아, 엄마 심심해, 심심해, 어떡해? 막 이제 이런 고통의 소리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어찌어찌 일주일이 지나갔고 겉으로 크게 열이 나는 거에는 증상이 없어서 그냥 이제 편안하게 쉬고 먹다가 이제 학교에 갔는데요. 그리고 이제 한참 이 신종플루가 이제 다른 아이들한테 쫙 퍼졌습니다. 근데 이제 놀라운 거는 또 아이가 열이 나는 거예요. 열이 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진단 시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렇게 코로나 검사하는 것처럼 면봉을 이제 코 안에다 이렇게 딱 넣어갖고 맨 안에까지 이렇게 훑어서 거기서 이제 배양을 해갖고 검사를 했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또 신종플루 진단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죠. 저희 아들은 한번 걸렸고 이미 치료를 받았다. 근데 이제 거기서 그런 개인적인 이제 사정은 별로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또 일주일, 이건 자가격리 아니죠. 억지격리에 또 타미플루를 일주일 먹게 됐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아마 첫 번째는 이제 다른 종류의 어떤 독감이었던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진짜 신종플루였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우리 아들이 신종플루에 두 번 걸렸다라고 하니까 의사들이 절대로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고, 왜냐하면 이제 이미 한 번 걸렸으면은 항체가 생겼기 때문에 또 걸릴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리한 건, 독감에 걸렸는데 타미플루를 먹었고 다시 신종플루에 걸려서 타미플루를 먹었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뭐 저는 이제 그냥 아들이 단지 집에 있었던 거, 2주 정도 집에 있었던 거밖에 기억하지 못하는데, 아들은 이제 그 당시에 되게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파서 힘들었니 물어봤더니 그 타미플루라는 약이 이렇게 캡슐에 들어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알약을 삼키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캡슐을 풀어서 가루약을 줘야 되는데 그 가루약이 어마어마하게 쓰다는 거죠. 그래서 도저히 못 먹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아프면 약을 먹어야지, 약을 못 먹으면 어떡해. 그랬더니 뭐, 예, 못 먹겠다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막 인터넷을 찾고 그래서 예전에 왜 우리 사탕 먹을 때 사탕이 겉에 이렇게 비닐봉지에 붙지 않게 한 번 싸는 얇은 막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약국에서 그거를 팔더라고요. 가루약을 못 먹는 애를 위해서. 그래서 필요도 없는 거를 이렇게 수십 장을 사서, 예, 그쵸. 캡슐을 열고 쏟아서 이렇게 싸서 아 하고 김 싸서 밥 먹이는 것처럼 맨날 먹였던 기억이 나는데, 저는 그냥 아, 그걸 구하느라고 힘들었어, 약 먹이느라고 힘들었어, 뭐 이런 기억이 나는데, 아들은 약 먹기 진짜 힘들었어, 집에 있느라고 답답해서 혼났어, 뭐 이제 이런 이제 서로 다른 사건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약국에 갔는데 그 타미플루를 요즘은 이렇게 알약으로 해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옛날 생각이 나서 한 갑을 샀습니다. 그러고 나서 보니까 그때는 참 당황스럽고 잠깐 무섭긴 했는데 뭐 시간이 지나니까 그것도 하나의 뭐랄까 지나간 기억, 또 아이들의 성장기 뭐 이런 게 돼서 예, 좋았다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그냥 그렇게 흘러가는구나 하는 이제 경험을 하나 했고요. 이제 또 아들의 투병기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냥 재미있는 얘기니까 재미없으면 큰일인데, 네, 그냥 제가 겪은 것 중에 이제 꽤 큰 사건이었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아들이 고등학교 1학년 때 갑자기 미국에 유학을 가게 됐습니다. 뭐 유학이라 해서 뭐 거창하게 준비해서 보낸 게 아니고 그 미 국무성하고 이제 우리나라하고 함께 만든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나라에서 지원해 주는 거죠. 그래서 지원하면 거기서 이제 몇 가지 테스트를 거쳐서 1년 동안 이제 이거를 가게 되면 어느 학교에 가야 될지, 어디에 머물러야 될지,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다 거기서 알아서 해줍니다. 그래서 아이는 이제 최소한의 짐을 싸서 가서 있으라는 집에 묵으면서 가라는 학교에 가면서 1년을 이제 지내다 오는데, 이런 제도가 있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데 고등학교 때는 이제 입시를 1년 포기하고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잘 보내지 않습니다. 저희 아들도 1학년 1학기 때 갔는데 이제 돌아오면 2학년 2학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이미 다른 애들은 이제 1년이라는 기간을 입시 준비를 했는데 이제 그때 그냥 영어만 좀 대충 하면서 돌아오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네가 대학을 1년 늦게 가야 될 거다 그랬더니 뭐 괜찮다고. 그래서 뭐 저도 뭐 그렇게 가고 싶으면 할 수 없지. 뭐 교환학생이라는 게 학교를 끝나면 갈 수 없는 건데 그래서 이제 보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프로그램의 장점은 부모가 하나도 개입을 안 해도 된다는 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유학을 보내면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뭐 어느 학교를 보내야 되지, 어느 지역을 가야 되지, 돈은 얼마나 들지, 뭐 특히 애를 뭐 기숙사에 보내야 되나, 뭐 홈스테이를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는데 거기는 그 모든 것, 그 다음에 보험까지가 전부 완벽하게 커버가 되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뭐 이제 저는 아들하고 가끔 이제 통화만 하면서 이 아직 미성년의 자녀를 돌봐야 되는 이제 모든 의무로부터 해방돼서 솔직히 말하면 아주 굉장히 편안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하루는 다급하게 전화가 왔어요. 남편이. 이제 아들에 대한 거는 아들에 대한 이제 공적인 내용들, 뭐 학교에서 생활이 어떻다, 뭐 문제가 있다 없다, 홈스테이에서 생활이 어떻다 이런 것들을 남편 메일로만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뭐 누가 다급하게 애가 어땠어요 저땠어요 하는 뭐 최소한 우리나라에 있으면서 학교 선생님이 하는 전화조차도 없습니다. 그냥 남편 메일로 보내면 이제 남편이 메일을 보고 저한테 전달을 해줬는데, 아들이 다쳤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아들이 다쳤다고. 그래서 제가 어디가 다쳤는데 왜? 막 이랬더니 남편이 아 모르겠다, 그냥 다쳤는데 수술을 해야 되는데 이제 보호자 동의가 필요하다. 이제 여기까지만 저한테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얼른 당신이 전화해서 동의를 해라. 자, 이 말에는 굉장히 꼼수가 숨어 있었어요. 자, 전화를 한다는 건 미국의 의사하고 전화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 뭐 영어로 해야 되겠죠. 남편은 영어에 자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막 이렇게 급한 얘기를 한 다음에 그러니까 빨리 당신이 전화해봐 하고 끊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이제 아들한테 전화를 막 했습니다. 근데 지금 아들이 사고가 났는데 전화를 할 수 있나? 그쪽에서 나한테 전화를 주나? 근데 일단 아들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럼 이제 아들이 받더라고요. 엄마, 목소리도 멀쩡해요, 심지어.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했더니 보드를 타다가 이렇게 무릎하고 발목 사이에 정강이뼈 있죠. 이 정강이뼈가 골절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는데 왜 수술을 해야 돼? 그래서 보통은 이제 뼈가 이렇게 골절이 되면 이제 고정을 하고, 왜 우리가 깁스라고 하는 거 있죠. 그거를 대고 뭐 한 두어 달 지나면 이제 붙는데, 이제 꼭 수술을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 같은 경우는 뼈가 이렇게 부러져 갖고 조각이 났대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이렇게 안을 열고 이렇게 뼈 조각을 붙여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럴 때 보통 복합골절이라는데 이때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는 뼈가 몇 조각이 났기 때문에 그거를 수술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이제 빨리 여기 동의를 해야 된다고, 보호자 동의를 해야 된다고. 근데 이제 거기 홈스테이에 있는 홈스테이 맘은 이제 친부모가 아니니까 친엄마인 제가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뭐 저도 잠깐 망설였는데 어차피 영어도 잘 못하고 그다음에 의학적인 소견이야 더더욱 모르고, 제가 병원에 있어 보니까 그냥 병원에서는 늘 의례적으로 하는 필요한 사항들을 알아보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마취를 하다가 뭐 어떤 일이 생길 수 있고, 뭐 수술 후유증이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정보들을 전부 다 우리가 부모한테 알렸다. 뭐 이제 이런 내용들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아들, 엄마는 모든 거에 동의해. 그러니까 네가 선생님한테 이걸 전해줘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들이 아, 뭐 그냥 아, 알았어 뭐 이렇게 하고 이제 통화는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셀프 동의를 한 거죠. 뭐 그렇지만 예, 제가 이제 그걸 한 결정은 한 거고. 아, 그리고 이제 기다렸습니다. 뭐 수술이 어떻게 된다, 뭐 시간이 얼마나 걸린다, 끝나면 어떻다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 입장에서도 알아볼 데가 없었고. 근데 이제 다행히 한 서너 시간 있다가 또 아들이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왜? 수술은? 끝났어. 벌써? 너 전화해도 돼? 그랬더니 이제 아마 다리 부분만 이제 부분 마취를 했는지, 애가 정신은 멀쩡하고 수술을 끝나고 집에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우리가 아는 수술의 개념하고 굉장히 다른 거죠. 막 이렇게 뭐 수술실에 들어가면 밖에서 막 초조하게 기다리고 막 기도하다가 막 벽에다가 머리도 기대다가 뭐 선생님 우리 애는 어떻게 됐나요? 뭐 이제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커다란 침대로 막 질질질 실려오면은 뭐 아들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아, 뭐 이렇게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뭐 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수술실에 들어갔다가 두세 시간 있다가 뭐 깨서 아, 뭐 집에 가셔도 됩니다 라고 집에. 이게 뭐 흔히 이제 병원에서 이제 외래 치료, 외래 수술이라고 합니다. 통원 수술 뭐 이렇게. 그래서 이제 당일날 와서 수술을 다 마치고 집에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집에 가는 중이라고. 그래서 어떠냐 했더니 뭐 괜찮은데, 그래서 아프지 않아? 그랬더니 아직.
아니, 안 아픈데? 그래서 아, 미국은 대단하구나. 수술을 해도 아프지를 않아 하고 이제 굉장히 의료기술에 제가 감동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그냥 수술을 하고 마취가 덜 풀려서 아프지 않았고, 아픈 건 이제 그 다음 날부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전화를 했어요, 아들하고. 이제 아들 방 2층에 있는데, 야, 그럼 2층에서 어떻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더니 이제 2층에 화장실이 따로 있고 밥은 이제 홈스테이 맘이 이제 갖다 주고, 뭐 자기는 거기서 씻고, 뭐 그다음에 이제 거기에 이제 동생하고 고양이가 있다래요. 이제 그 집에서 키우는 이제 여자아이가 있는데 중국계 아이를 이제 입양해서 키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뭐 고양이 3마리, 개 1마리. 예, 그래서 이제 몇 주를 비교적 평온하게 잘 지냈습니다. 제가 결정해야 될 건 또 그 시기에 직접 미국에 가야 되나, 가서 아들을 보고 간호를 해야 되나, 뭐 하는 이제 고민을 좀 했었어요, 초반에는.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아들이 다쳤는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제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비행기표를 구해서 가는 시간, 거기에서 아들이 공항에서부터 있는 대로 가는 시간, 그리고 아들을 보는 시간, 또 우리는 호텔에서 묵어야 되니까 거기서 다시 호텔로 가는 시간, 또 아침에 가는 시간. 그러고 보니까 한 일주일을 투자해봤자 뭐 아들을 직접 보는 시간은 몇 시간 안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뭐 옆에서 계속 뭐 찜질을 해주거나 뭐 이래야 되는 병도 아니니까 그냥 그쪽에 홈스테이 가족들에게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아들의 이렇게 치유를 빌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그 이후로 시간은 좀 걸렸지만 무사히 회복했고 그 전보다 더 단단한 다리를 갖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 일을 통해서 사실 제 인생을 바꿀 만한 큰 변화를, 큰 계기가 있었습니다. 뭐 아들이 뭐 다칠 수도 있고, 뭐 다친 거는 나을 수도 있고, 낫지 않는 병도 아닌데 뭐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당시에 홈스테이 패밀리들이 저한테 보여준 행동 때문에 제가 너무 큰 감동을 받았는데요. 이제 한 번은 이제 아들이 이렇게 이제 집에 퇴원해서 이렇게 있는 동안에 저하고 통화를 하는데, 통화를 하다 말고 엄마 잠깐만 피자를 시켰는데 피자 가게에서 왔나 봐. 전화 끊을게 하고 이제 끊었습니다. 이렇게 뭐 우리처럼 이제 밖에서 두들기겠죠. 그래서 아, 누가 온 것 같은데 피자집인가 봐. 근데 5분 뒤에 다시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누나가 왔어. 그래서 제가 니네 누나? 어, 누나. 저희 딸이 그 당시 이제 아들은 당시에 미국의 이제 동쪽 끝에 있는 이제 코네티컷이라는 주에 있었고, 딸은 그때 잠깐 1년 동안 서쪽에 근접한 유타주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딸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랬더니 이 홈스테이 패밀리 이렇게 부부들이 우리 아들이 아프니까 이렇게 서프라이즈 파티를 하는데 딸한테 몰래 동생한테는 얘기하지 말라고 비행기 티켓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표를 타고, 아, 비행기를 탔죠. 비행기 표가 아니라 아들한테 알리지 않은 채 와서 이렇게 똑똑 두들겼는데 가족들이 피자가 왔나 보다. 네가 가서 한번 열어보렴 하고 딱 열었는데 누나가 서 있는 거죠. 그래서 그때 제가 그 감사한 마음은 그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사실 당연히 내 아들이고 내가 보살펴야 되고, 뭐 얘가 혼자 심심하니까 혹시 멀리 와서 외로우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정서적인 케어도 1차적으로 당연히 저한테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 온 애고, 우리가 1년을 맡은 아이인데 얘가 아프고 힘들고 외로우면 우리가 뭔가 이 아이를 위해서 좀 기쁘게 해줄 수 없을까? 뭐 이런 고민을 한 거죠. 그래서 그때 사실 이렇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걸 넘어서서 그 사람을 보살피고 공동체로서의 어떤 일체감을 느끼게 해주는 그 문화라고, 뭐 그 나라의 문화인지 그분들의 특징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감동을 했고요. 그렇게 받은 감사함, 뭐 은혜, 뭐 은혜라고 하기엔 사랑인 것 같습니다. 전 인류 혹은 살아있는 생명체에 대한 사랑, 뭐 살아있으면서 살아가면서 이런 감정은 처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 아들이 받은 그 은혜를, 사랑을 저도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보답해야지 하는 그 감동적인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예, 뭐 아이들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또 사는 게 불안정할 수도 있는데 많은 것들이 그냥 흘러간다는 것을 경험했고요. 그 와중에 사실은 우리 삶을 바꾸게 할 수도 있는 소중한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전염병이 돌고 있지만 또 우리도 주변에서 아름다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죠. 자기 마스크를 나눠주기도 하고 우리가 사회적인 배려를 하면서 또 스스로를 격리시키고 남을 위해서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우리도 많이 더불어 사는데 익숙해졌구나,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몸에 익어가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힘드시더라도 이 시기는 끝날 겁니다. 아이들은 건강할 거고요. 그래서 뭐 약간 불편하더라도 기운 내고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